안녕하세요. 헬스케어 센터 원장 김영재입니다. 요즘 스트레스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등, 스트레스가 심하면 암에도 걸린다는 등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우리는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 말이 있듯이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기 위해 먼저 스트레스의 정체를 파악해 봅시다. 스트레스라는 것은 무엇인지, 스트레스로 인해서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검사 방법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스트레스는 외부로부터 오는 어떤 자극에 대해서 우리 몸이 반응하는 지극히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이런 자극으로 인해서 사람의 몸과 마음이 편치 않게 만드는 것을 스트레스라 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모든 인간이 느끼는 정상적인 반응으로 스트레스가 없는 사람은 죽은 사람뿐이라 할 정도로 스트레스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스트레스가 있으면 어떠십니까? 심장이 두근거리고 골치가 아프고 소화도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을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스트레스가 있으면 인체에서는 반응이 나타나는데 이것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 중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중학교 생물 시간에 교감 선생님을 봤을 때 우리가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를 생각하면 상상하기 쉽다고 배우신 적이 있을 겁니다. 기억나실지는 모르겠지만요. 이것은 사실 과거 원시시대에 맹수를 만났을 때 빨리 도망치기 위한 반응입니다. 도망치기 위해서는 근육을 많이 사용해야 하므로 근육에 피를 많이 공급해야 합니다. 근육에 혈액을 많이 공급하기 위해서 소화관에는 혈액을 적게 공급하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근육이 뭉쳐서 두통이나 근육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실 스트레스는 원시시대에는 사람의 생존에 도움이 되던 거였습니다. 원시시대에는 사람들이 맹수들에게 잡아먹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맹수가 나타나면 스트레스 반응을 통해서 빨리 도망가기 좋게 신체가 반응하는 것이지요. 덕분에 생존에 도움이 되던 거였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이렇게 사람을 잡아먹는 맹수를 만나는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직장 상사, 과도한 업무와 같은 스트레스는 또 다른 방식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반응이 나타나는데, 현대인들의 이런 스트레스 반응은 생존에 도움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이런 인체 반응으로 인해서 사람에게 다양한 고통만 주고 있는 것이 현대인의 스트레스 관련 비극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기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있듯이 현대인에게서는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 같습니다. 스트레스가 어떻게 각종 질병으로 연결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항상성이라는 기전이 있습니다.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하는 것이지만 저절로 알아서 정상 범위를 유지시켜 주려 하는 힘입니다.
우리 몸은 산소가 꼭 필요한데 이런 산소 농도가 일정 수준 떨어지면 호흡을 많이 하게 해서 혈중 산소 농도를 올려주거나 앉아있다가 일어나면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올려주어 머리로 가는 혈액의 양이 적절하게 유지하도록 해주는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런 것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균형, 즉 항상성이 깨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질병이 발생하는 것이지요. 이런 항상성을 유지시켜주는데 자율신경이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신경계는 크게 체신경계와 자율신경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체신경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게 하는 부분입니다. 팔을 구부린다든지 고개를 움직이는 등 이런 운동은 체신경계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반면에 자율신경계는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심장이 뛰는 것이라든지 호흡 등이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조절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자율신경계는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잠자는 동안에 심장이 뛰는 거나 숨 쉬는 것을 누가 알아서 해주겠습니까? 다 자율신경 덕분입니다. 자율신경계는 다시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로 나뉩니다. 교감신경은 교감 선생님을 만났을 때, 맹수를 만났을 때 반응과 유사합니다. 즉 싸우거나 도망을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스트레스에 바로 반응하는 부분입니다. 심장이 빨리 뛰고 호흡이 증가하며 동공이 커지고 혈관이 수축되어 혈압이 상승하고 소화관으로 가는 피가 줄어들어 소화 기능이 감소합니다. 반면에 부교감신경은 이런 위급한 상황이 지나가서 편안해지는 상황에 반응합니다. 심장 박동과 호흡수가 감소하고 동공 축소, 혈관 확장, 혈압 감소, 그리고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서 소화관으로 혈액이 많이 가므로 소화 기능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적절한 조화에 의해서 항상성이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조화가 깨져 어느 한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즉, 교감신경이 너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항상 초조하고 불안함을 느끼고 근육이 과도한 수축으로 두통과 어깨 통증, 그리고 신경성 위장장애라고 하던 기능성 위장장애가 나타날 수 있으며, 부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신체 능력이 저하하고 우울증이 나타나며 무기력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 유지에 자율신경, 즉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적절한 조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조화를 깨트리는 중요한 범인 중에 하나가 바로 만병의 근원이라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은 민감하게 반응하여 우리 몸의 생존에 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가 너무 크거나 너무 오랫동안 지속되면 이런 자율신경의 조화는 무너져 다양한 증상을 불러일으키며 심지어는 평생 우리를 고생하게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바로 교감신경이 반응을 합니다. 원시시대 큰 스트레스는 맹수를 만나는 것이었고, 맹수를 만나면 교감신경이 반응을 해서 바로 도망갈 수 있도록 도와주어 생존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스트레스는 주로 정신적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상사 문제, 직장에서의 인간관계 문제 등 주로 정신적 스트레스가 대부분을 차지하며, 이런 스트레스로 인해서 나타나는 반응은 과거 맹수를 만났을 때랑 같은 교감신경 활성화로 인한 반응이 나타나는데, 문제는 이것이 해소되지 않고 우리 몸에 축적되어 결과적으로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현대인에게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스트레스는 크게 급성과 만성 스트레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바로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심장이 과도하게 일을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심근허혈이나 부정맥, 동맥경화나 혈전의 형성 등의 위험성이 증가하여 심장질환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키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매우 꼼꼼하고 매사에 여유가 없는 A형 성격을 가진 사람은 스트레스에 취약한 경우가 많고, 이러다 보니 심장질환이 2배 이상 더 잘 나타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런 스트레스가 한 번 오고 말면 좋은데 계속 지속되는 만성 스트레스가 있는 경우 뇌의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피질로 이어지는 호르몬 분비 관련 기관의 과잉 자극으로 결과적으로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하는 부신피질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우리 몸에 다양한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만성 스트레스로 정신적으로 지쳐버려 결과적으로 흡연, 음주와 같은 부정적인 건강 행태를 유발하기도 하고, 결과적으로 암이나 심혈관계 질환, 뇌혈관 질환, 십이장 궤양, 정신과적 질환과 같은 다양한 질병을 야기시키기도 합니다. 심한 스트레스는 심지어 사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1994년 LA에 큰 지진이 발생했을 때 평상시 계속 일정 수준을 유지하던 사망률이 갑자기 급격하게 증가한 적이 있었습니다. 유럽에서도 중요한 축구 경기가 있는 날 저녁에는 응급실에 심근경색증 환자가 급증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런 큰 스트레스는 심장에 과도한 부하를 주어 심장병으로 인한 사망을 늘리는 데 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스트레스는 항상 우리 몸에 나쁜 것일까요? 적절한 스트레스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험 전에 적절한 스트레스를 받아야 공부를 할 수 있으며 업무도 적절히 스트레스를 받아야 일을 잘 마칠 수 있습니다.
저도 이 스트레스 강의를 준비하기 위해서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제가 스트레스가 없다면 이 강의 준비를 제 시간에 맞출 수 없었을 겁니다. 즉, 적절한 스트레스는 좀 거창한 말이지만 인간의 성숙과 발전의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가 지속되다 보면 적절하지 못한 대처, 즉 스트레스를 회피하기 위해서 술을 마신다든지 지쳐서 쓰러져 버린다든지 우울증에 빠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폭식장애와 같은 병적인 식습관도 나타납니다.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다 보면 결과적으로 건강을 해치고 개인의 잠재 능력과 창의성이 바닥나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있으면 심장 박동이 증가하고 얼굴이 붉어지고 혈압이 상승합니다. 또한 위산 분비가 증가하고 호흡수가 증가하고 당 대사나 지방 대사에도 영향을 주어 콜레스테롤과 지방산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지속되면 결과적으로 인체에 안 좋은 영향이 나타나는데 스트레스에 대응하다가 지쳐서 무너져 버려 우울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 아무리 쉬어도 계속 피곤함을 느끼는 만성피로, 만성두통의 불면증, 그리고 온몸이 뻐근하고 아픈 만성통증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맨날 아프고 피곤하다 보니 매사가 귀찮고 결과적으로 사람과의 관계도 악화되기도 하며 스트레스 호르몬 등의 영향으로 우리 몸의 면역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현대인의 질병 중 50에서 80%가 스트레스 관련 질환이라는 보고도 있으며 스트레스 관련 질환으로서 심장질환, 암, 관절이나 만성 통증, 알코올 중독과 우울증과 같은 정신질환까지 다양한 질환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2001년 LA 남캘리포니아 대학의 제임스 드와이어 박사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스트레스가 많은 남성들에게서 경동맥의 동맥경화증이 36%에서 발견되는 반면에 스트레스가 적은 남성에서는 21%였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가 많은 그룹에서 동맥경화가 월등히 많이 발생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질병 자료에 따르면 스트레스가 있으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이로 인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부신에서 카테콜라민을 과도하게 분비시키고 이로 인해서 혈관이 수축하고 고혈압은 악화되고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과 지방량이 증가하여 결과적으로 동맥경화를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측정에 혈관 건강에 대한 가속도 맥파 검사를 하는 것이 현재의 혈관 건강 측정과 더불어 스트레스에 대한 우리 몸의 영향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10대 사망 원인을 보면 암이 압도적 1위입니다. 2위는 협심증, 심근경색증과 같은 심장질환, 3위는 뇌출혈, 뇌경색 같은 뇌혈관 질환이며 4위가 자살, 5위가 당뇨병, 6위가 폐렴, 7위가 만성 하기도 질환, 8위가 간질환, 9위가 운수사고, 10위가 고혈압입니다.
이들 질환 중 상당수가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로 심장이 과도한 부하가 걸리고 동맥경화와 비만 등의 영향으로 뇌혈관 질환이나 심장 질환이 증가할 수 있으며 면역력이 저하되어 면역력 저하와 관련되어 있는 암 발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만, 기능성 위장장애, 콜레스테롤 지방산 증가로 인하여 당뇨병이 증가할 수도 있으며 우울증으로 인하여 자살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인의 1, 2, 3, 4, 5위 그리고 10위가 모두 스트레스랑 관련이 있습니다. 이만큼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면 이로 인한 많은 질병을 예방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상 스트레스와 질병과의 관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